딴딴딴딴 딴.
오늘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는 곡 특별히 우리 두 대에서 먼저 세 시간 먼저 듣는 특혜.
짱도 없어.
정상당밖에 없다.
좋아, 정상당 먹을래.
좋아.
와. 근데 꽤 비싼 건가? 싼 거 같기도 하고. 계란이 나왔다. <laughs> 비지엠이 알아서.
미안하지만 그 마음 못 받아줘.
너무 좋다.
右侧公交车道现在可放心行驶。
그래서 알게 된 건데 맛있어.
오, 어, 토마토 향 난다.
응.
우와. 어마어마하게 생. 오.
그치, 내 방에서 벽이 울리지.
와, 대박이다. 이제 나가라는 거네. 비싸네.
근데 진짜 예뻐.
어머.
너무 예쁘지?
오, 예쁘다. 깔끔.
응, 여기도 이렇게.
헉, 오. 귀여워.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다.
이거 두 장으로 시작을 했는데 얘는 십 원이 돼서 한 장을 얘로 바꿨어.
<laughs> 어. 어.
그랬더니 결국에는 꽝이 돼버렸어. <laughs>
아무튼 복권은 글렀다 이거잖아.
어, 아, 근데 나 옛날에 샤먼에서 이거 한번 돼본 적이 있어가지고 아이씨, 맛있는 이거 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랬는데.
어. 오. 아이, 글렀다.
<laughs>
<laughs> 우리가 먹는 건 요거.
음. 네, 참고로 우리가 시킨 게 꼬냑 큐브야.
<laughs> 꼬냑 큐브요.
제가 다 쏜다. 우와, 谢谢.
어머, 이게 뭐야? 어머. <laughs> 어머, 어머.
진짜
어.
I don't know. Oktaeng. There is mango.